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리암요양병원 소개 좀 해주세요.
리암요양병원은 이천이십이 년도 경산시에서 생긴 암환자 중점 진료병원입니다. 암 수술 전에 기력과 체력을 증진시키고 암 수술 후에 빠른 회복을 어, 가져올 수 있는 각종 치료들을 하는 병원입니다. 나아가 항암치료와 방사선 치료 후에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을 감소시키고 평소에 면역력을 증가시킬 수 있는 각종 치료들을 주로 하는 어, 면역력 중점병원, 암환자 중점병원이라고 소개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리암요양병원에서는 어떤 치료들을 하고 있나요?
대표적으로 비에스디 이천 장비를 활용한 고주파 온열 치료가 있습니다. 비에스디 이천 장비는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암 환자들에게 효과와 안전성을 인정받은 유일한 장비입니다. 리암요양병원에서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구 경북 최초로 비에스디 이천 장비를 도입하였으며 지난 사 년간 약 사만 회의 치료 경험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암 환자들을 위한 효과적인 통증 관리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약제로는 일반적인 진통소염제부터 통증이 조절되지 않는 경우 마약성 진통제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나아가 조절되지 않는 암 통증과 만성 통증의 경우 무통증 신호전달요법인 pain block을 사용하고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매우 효과적입니다. 다음으로 면역 증강요법이 있습니다. 우리 몸속의 면역을 담당하는 면역세포인 T셀, 엔케이셀 등의 활성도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사이모신 알파 원, 미슬토, 이뮤코텔, 이뮤셀 등의 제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압산소 치료가 있습니다. 고압산소 탱크를 통한 백 퍼센트 산소 흡입 치료는 항암치료, 방사선치료로 인한 세포 손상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기 위한 필수적인 치료법입니다.